자, 이 몹쓸 사랑은 이송환 작사, 이성환 작곡의 금잔디씨 노래고, 아, 배울 키는 G 샵 마이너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먼저 불러보고 바로 공부 들어갑니다. 난 알고 싶어요 당신의 마음을, 난 듣고 싶어요 당신의 가슴을. 꼭 안아주세요 백마디 말보다 난 그대가 필요해요. 왜 나를 외면하나요? 차가운 사랑 너무너무 슬퍼요. 당신은 찬바람만 쐰 내 가슴은 쿵 하염없이 눈물만 흘러요. 나 혼자만 사랑하나요? 나 혼자만 이별하나요? 하루 종일 웃고 울다가 그대 생각에 난 잠이 들죠. 헤이! 다 같이 예쁘게 리듬 담아주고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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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 시작. 난 알고 싶어요 당신의 마음을, 난 듣고 싶어요 당신의 가슴을. 꼭 안아주세요 백마디 말보다 난 그대가 필요해요. 둘, 왜 나를 외면하나요? 차가운 사랑 너무너무 슬퍼요. 당신은 찬바람만 쐰 내 가슴은 쿵 하염없이 눈물만 흘러요. 나 혼자만 사랑하나요? 나 혼자만 이별하나요? 하루 종일 웃고 울다가 그대 생각에 난 잠이 들죠. 아냐 아냐 하면서 기다려봐요. 바쁜 사람이니까. 그래 그래 하면서 힘을 내봐요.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니까. 나 혼자만 사랑하나요? 나 혼자만 이별하나요?
하루 종일 웃고 울다가 그대 생각에 난 잠이 들죠. 한 번 더. 나 혼자만 사랑하나요? 나 혼자만 이별하나요? 하루 종일 웃고 울다가 그대 생각에 난 잠이 들죠. 그대 생각에 난 잠이 들죠. 셋, 넷. 난 알고 싶어요 당신의 마음을. 난 듣고 싶어요 당신의 가슴을. 꼭 안아주세요 백마디 말보다 난 그대가 필요해요. 오케이, 여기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노래를 부를 때 우리는 몇 살의 마음을 두면 좋을까요? 응? 그래, 열아홉은 좀 까진 거고. <laughs> 스무 살, 스무 살, 너무 삼십 대도 괜찮고요. 진짜 당신의 마음이 알고 싶어. 너무나 알고, 우리는 요즘 알고 싶어, 안 알고 싶어? 안 알고 싶어. 요즘은 그냥 안 알고 싶어. 그냥 나는 나, 너는 너. 그냥 그래. 네 놀이문화 다르고 내 놀이문화 다르고 그냥 이렇게 살아, 살아. 어, 어. 그게 좋아. 뭐 난 알고 싶어. 당신의 마음 듣고 싶어. 너, 네 얘기 들으면 골 아파, 골 아파. 응. 아주 그냥 골 아파. 이제 환장을 하겠어 그냥. 응, 어디 코인에 묻었다가 돈 박살났댄 소리 나고 아주 머리 아파 죽겠어. 응. 입만 열면 돈 빌려달랄까 봐 심장이 벌렁거려 죽겠어. 그럼 또 어느 적금을 깨야 되나 이러니까 네 얘기 듣고 싶지도 않아. 백마디 말보다 그대가 필요하기냐. 아유, 필요하게 뭘 필요해. 나는 그냥 노래교실 가서 열심히 놀면서 어떻게 그냥 가정 지키며 잘 살 테니까 너는 너대로 잘 살아. <laughs> 지금 이 마음은 우리 이십 대 초반, 삼십 대 초반, 그래도 당신의 마음이 나한테 너무 필요하고 당신의 언어가 나한테 너무나 소중해요 라고 느낄 때야. 그러니까 지금의 느낌을 여러분들이 갖고 이 노래를 부르면 돼, 안 돼? 네. 지금의 느낌을 갖고 부르지 않으면 도끼가 너무, 난 알고 싶어요 당신의 마음을 이렇게 부르면 안 불어. 부르지 않는 게 나 차라리. 알았지? 응? 응. 도끼 있게 부르면 안 돼. 그래서 이제 우리는 모두 다 같이 이십 대로 그 연약했던 남편 하나 바라보고 시집 보고 이랬던 그때로 다 같이 레드 선 가는 겁니다. 다 같이 시작. 레드.
오케이. 다 이제 이십 대인 거야. 파릇파릇한. 그러니까 난 알고 싶어요 이렇게 불러주셔야겠죠. 시작. 난 알고 싶어요 당신의 마음을. 자, 보세요. 어, 절대로 하시면 안 되는 거. 난 알고 싶어요 당신의 마음을. 난 이렇게 하면 안 돼. 에? 모든 게 다 쳐져 있기 때문에 딱딱 끊어서 올려. 난 알고 싶어요 당신의 마음을. 그렇지. 난 알고 싶어요 당신의 마음을. 숨쉬고. 난 듣고 싶어요 당신의 가슴을. 자, 다 같이. 아, 아, 아. 거기다 소리 올려. 그렇지? 난 알고 싶어요. 해봐봐. 난 알고 싶어요. 당신의 마음을. 으. <laughs> 별걸 다 따라해. <laughs> 자, 그 느낌으로 아, 시작. 아, 난 알고 싶어요. 시작. 난 알고 싶어요. 그렇지. 여러분들의 모습이 보이면 안 된다니까 이 노래는. 좀 제발 좀. 시작. 난 알고 싶어요 당신의 마음을. 에. 난 듣고 싶어요 당신의 가슴을. 에. 꼭 안아주세요 백마디 말보다. 그렇지. 그래서 자 보세요. 어떤 느낌이야? 난 알고 싶어요 이렇게 안 하지. 싶어요. 음, 당신의 마음을. 음, 난 듣고 싶어요. 음, 당신의 가슴을 꼭 안아주세요. 아, 백마디 말보다 난 그대가 필요해요. 이렇게 불러줘야 된다고. 제발 좀 끝소리죠. 알고 싶어요 당신 이렇게 하지 마. 하지마! 하지마 좀 좀. 시작! 난 알고 싶어요 당신의 마음을. 난 듣고 싶어요 당신의 가슴을. 그렇지? 꼭 안아주세요 백마디 말보다 난 그대가 필요해요. 어이구 잘했어요. 그래서 여기서는 난 그대가, 대가 한 박자거든. 여기에 포인트를 줘야 돼. 그래서 난 그대가 필요해요. 시작. 난 그대가 필요해요. 그렇죠. 그래서 이 노래는 애교스럽게 불러주셔야 한다는 걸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. 다 같이 그런 느낌으로 갑니다. 일단 웃으세요. <laughs> 웃어주세요. 무서워서 뒤져버리겠어요. <laughs> 웃으면서 준비 시작! 난 알고 싶어요 당신의 마음을. 난 듣고 싶어요 당신의 가슴을. 꼭 안아주세요 백마디 말보다 난 그대가 필요해. 너무 잘한다. 자, 여러분들만 준비 한 번 더 시작. 난 알고 싶어요 당신의 마음. 아, 잘한다. 예쁘게. 난 듣고 싶어요 당신의 가슴. 웃으면서 꼭 안아주세요 백마디 말보다 난 그대가 필요해. 자, 갑니다. 물론 왜 나를 외면하나요? 차가운 사랑 너무너무 슬퍼요. 당신은 찬바람만 쐰 내 가슴은 쿵 하염없이 눈물만 흘러요. 그렇죠. 자, 이제 특유의 여성의 느낌이 쭉 나오기 시작합니다. 왜 나를 외면하나요? 시작. 왜 나를 외면하나요? 한 번 더 시작. 왜 나를 외면하나요? 뭔가 이상하지요? 자, 보세요. 왜 나를 이렇게 하면 노래가 재미가 없어. 왜 나를 나를 하고 나에다 살짝 바운스를 툭 줄 거예요. 그래서 왜 나를 외면 외면 여기서 이제 있다는 표잖아요. 앞머리 힘주고 뒤를 철저하게 당겨요. 외면하나요? 음, 차가운 사랑. 음. 알았지? 시작! 왜 나를 외면하나요? 차가운 사랑 너무너무 슬퍼요. 시작. 슬퍼요. 시작. 슬퍼요. 둘. 당신은 찬바람만 쌩. 당신은 찬바람만 쌩. 시작. 당신은 찬바람만 쌩. 내 가슴은 쿵 쿵 하고 내려앉는 거야. 쿵 이렇게 시작. 내 가슴은 쿵 하염없이 눈물만 흘러요. 그렇지. 이제 막 이제 눈물이 이제 막 흐르려고 막 그러는 거야. 왜 이렇게 나를 안 쳐다봐 주는 거야? 왜 이러는 거야? 내가 볼 때는 이 남자는 철저한 B형 아니면 플레이보이야. 네, 아주 여자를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야. 어떻게 하면 더 애를 태우는지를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야. 자, 다 같이 가봅니다. 준비. 왜 나를 하나 둘. 왜 나를 외면하나요? 차가운 사랑 너무너무 슬퍼요. 당신은 찬바람만 쐰 내 가슴은 쿵 하염없이 눈물만 흘러요. 자, 여러분들만 여러분들만 하나 둘. 왜 나를 외면하나요? 웃어요. 차가운 사랑 너무너무 슬퍼요. 잘한다. 당신은 찬바람만 쐰 내 가슴은 쿵 하염없이 눈물만 흘러요. 셋, 넷. 나 혼자만 사랑하나요? 뭐라고? 흘러요 하고 여기는 이제 끝까지 벌려주셔도 돼요. 왜냐하면 이제 본론의 절정으로 가는 길목이기 때문에 괜찮아요. 그래서 흘러요 하고 점점점 위로 올라가셔야 돼. 시작. 흘러요. 셋, 넷. 나 혼자만 사랑하나요. 네, 고마워요. 아우, 이래야 내가 한 주에 오천 원 받는 이유가 있는 거잖아요. 자, 보세요. 흘러요 하고 위로 딱 올라가셔야 돼요. 그래서 위에서 치셔야 돼요. 자, 나 혼자만 사랑하나요? 이렇게 부르면 돼, 안 돼? 안 되겠지, 그치? 이게 바로 목을 쓴 발성이에요. 호흡을 딱 들여서 음, 음, 나 혼자만 사랑하나요? F잖아? F지? 그래, 이렇게 부르는 거야. 그래서 호흡을 딱 들어. 아, 코에 콧등에 소리 딱 얹어. 시작. 아, 그래서 여기다 딱 나 혼자만 사랑하나요? 그렇지. 그래서 콧등 밑으로 소리를 내려놓는 게 아니야. 시. 나 혼자만 사랑하나요? 아, 너무 잘하나요? 너무 잘했어요. 네, 그래서 나 혼자만 사랑, 사랑을 호흡으로 사랑하나요? 하고 앙, 앙, 앙 하고 앙탈을 부리는 거야. 시. 나 혼자만 사랑하나요? 센. 나 혼자만 이별하나요? 나 혼자만 만 빨리 만 빨리 휙 감아야 돼. 시. 나 혼자만 이별하나요? 센. 하루 종일 웃고 울다가 한 번 더 시작. 하루 종일 웃고 울다가 해. 그대 생각에 난 잠이 들죠. 그렇죠. 그 하루 종일 웃고 울다가 시. 하루 종일 웃고 울다가 후. 그대 생각에 그대 그대 생각에 난 해보세요. 시작. 그대 생각에 난 잠이 들죠. 오케이. 자, 저 보세요. 자, 정확한 음은 그대 생각에 난 잠이 들죠. 이거야. 시작. 그대 생각에 난 잠이 들죠. 어렵죠? 자, 어디가 어려우냐? 어디 때문에 못 잡는 거냐면요. 저 보세요. 그대 생각에 여기서 못 잡으세요. 에 여기서. 거기서 딱 올려놔야 돼. 그래야 그대 생각에 그 다음은 그냥 쫙 끌고만 가면 돼. 그대 생각에 난 잠이 들죠.
이렇게 가는 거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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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람 알았다 해. 이게 안 된다 해. 자, 한번 해보자 해. 자, 알았죠? 그래서 그 호흡을 딱 그대 생각에 이럴 때 에, 에 여기만 해봐. 시작. 에 복근 당겨. 해. 그렇죠. 뒤로 당겨. 시작. 해. 그렇죠. 그 소리를 훅 빼는 거야. 느낌만. 그대 생각에 난 잠이 들죠. 시작. 그대 생각에 난 잠이 들죠. 그렇죠. 조에서 한 번 더 훅 차서 올라가는 거야. 시작. 그대 생각에 난 잠이 들죠. 어휴, 잘하셨어요. 바로 그거예요. 자, 바로 가봅니다. 준비. 시작. 나 혼자만 사랑하나요? 자, 소리 코에 올려요. 나 혼자만 이별하나요? 셋, 하루 종일 웃고 울다가 그대 생각에 난 잠이 들죠. 자, 여러분들만 둘, 시작. 나 혼자만 사랑하나요? 그렇죠. 비음에 걸어요. 나 혼자만 이별하나요? 그렇지. 셋, 넷. 하루 종일 웃고 울다가 그대 생각에 난 잠이 들죠. 자, 이 절 너무 잘했어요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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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준비하고 하나, 둘, 숨 쉬고. 난 알고 싶어요 당신의 마음을. 난 듣고 싶어요 당신의 가슴을. 꼭 알아주세요 백마디 말보다 난 그대가 필요해요. 둘, 왜 나를 외면하나요? 에이! 예쁘게. 너무너무 슬퍼요. 가볍게. 당신은 찬바람만 쐰 내 가슴은 하염없이 눈물만 흘러요. 자, 위에 올라간다. 호흡 들어서 비음, 비음에 걸어. 나 혼자만 사랑하나요? 그렇죠. 한 번 더. 나 혼자만 이별하나요? 하루 종일 웃고 울다가 그대 생각에 난 잠이 들죠. 아냐 아냐 하면서 기다려봐요. 바쁜 사람이니까. 셋, 그래 그래 하면서 힘을 내봐요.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니까. 그렇죠. 뒤에는 똑같아요. 어디부터? 아니야 아니야 하 시작. 아니야 아니야 하면서 기다려봐요. 숨쉬고 나쁜 사람 바쁜 사람 시작. 바쁜 사람이니까. 셋, 넷. 그래 그래 하면서 힘을 내봐요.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니까. 그렇죠. 내가 사랑 사이다 포인트. 그 다음 하는 사람이니까 가 하고 나 혼자서 요거 또 들어가는 거예요. 자, 가봅니다. 아니야 아니야. 시작. 아니야 아니야 하면서 기다려봐요. 바쁜 사람이니까. 그렇지. 시작. 그래 그래 하면서 힘을 내봐요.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니까. 나 혼자만 사랑하나요? 둘, 셋, 넷. 나 혼자만 이별하나요? 셋, 넷. 하루 종일 웃고 울다가 그대 생각에 난 잠이 들죠. 한 번 더 시작. 나 혼자만 사랑하나요? 셋, 넷. 나 혼자만 이별하나요? 셋, 넷. 하루 종일 웃고 울다가 그대 생각에 난 잠이 들죠. 마무리. 그대 생각에 난 잠이 들죠. 여기까지. 예쁘고 깜찍하게 다리를 예쁘게 꿀렁꿀렁 하면서 함께 불러봅니다. 준비. Hey hey hey. 난 알고 싶어요 당신의 마음을. 난 듣고 싶어요 당신의 가슴 웃으면서 꼭 안아주세요. 백마디 말보다 난 그대가 필요해요. 잘한다. 왜 나를 외면하나요? 차가운 사랑 너무너무 슬퍼요. 당신은 찬바람만 쐰 내 가슴은 큰 하염없이 눈물만 흘러요. 시작! 나 혼자만 사랑하나요? Hey hey hey. 나 혼자만 이별하나요? 그렇지.
하루 종일 웃고 울다가 잘한다. 그대 생각에 난 잠이 들죠. 예쁘게 쌍쌍. 하나 둘 셋. 난 알고 싶어요 당신의 마음을. 난 듣고 싶어요 당신의 가슴. 잘한다. 꼭 안아주세요. 백마디 말보다 난 그대가 필요해요. 그렇지. 왜 나를 외면하나요? 차가운 사랑 너무너무 슬퍼요. 당신은 찬바람만 쐰 내 가슴은 쿵 하염없이 눈물만 흘러요. 나 혼자만 사랑하나요? 잘한다. 나 혼자만 이별하나요? 그렇지. 슈슈. 하루 종일 웃고 울다가 그대 생각에 난 잠이 들죠. 아냐 아냐 하면서 기다려봐요. 바쁜 사람이니까. 셋, 넷. 그래 그래 하면서 힘을 내봐요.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니까. 헤이! 나 혼자만 사랑하나요? 헤이, 헤이. 나 혼자만 이별하나요? 그렇지. 하루 종일 웃고 울다가 그대 생각에 난 잠이 들죠. 나 혼자만 사랑하나요? 잘한다. 나 혼자만 이별하나요? 그렇지. 헤이, 헤이. 하루 종일 웃고 울다가 그대 생각에 난 잠이 들죠. 그대 생각에 난 잠이 들죠. 헤이, 박수! 감사합니다. 네.